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가 아주 상쾌하고 바람은 좀 불어도 참 상쾌하네요. 청명한 날씨. 제가 산상 재배해 놓은 거 제가 확인차 한번 와봤습니다. 누가 뽑아가 버렸는지 어쨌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네 군데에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Hello, 안녕하세요. Beautiful Sunday. 어, this is Seoul, Korea. 아, 살람 마리쿵, 살람 마리쿵, 마리쿵 살람. 자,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여기 왔어요. 그대로 있네요. 그대로 있어. 또 여기 위에도 있고. 찔러가서 여기도 다. 이제 땅 맛을 보면은 이제 싱싱해져요. 네, 땅 맛을 봐야 돼요. 일단은 또 위로 한번 또 올라가 보겠지. 녹음이 우거져 버려 가지고 녹음이 굉장히 우거졌어요. 저. 아, 이거 보세요. 아, 날씨 좋다. 아, 정말. 네, 아주 지금 녹음이 막 우거져 가지고 제가 한번 또 이거 찾으려나 모르겠네. 녹음이 막 우거져 버려 가지고. 야, 이거 못 찾겠는데? 한 군데 못 찾거든. 아, 막 이거 헤매네. 헤매면 안 되는데.
예, 녹음이 우거져 버려 가지고요. 와, 엄청 우거졌네. 큰일 났는데. 여기 지금 심어놨는데 괜찮아요. 퇴축 띄우는 거. 요거서 뭐더라, 색이 들어있어서 내가 라벨을 안 써놨는데. 그리고 요 안에다가 지금 퇴축을 많이 띄워놨어요. 사피 막 우거져 가지고 찾기가 힘드네. 또 한 군데 찾아야 하는데 두 군데를. 아, 여기 겨우 찾았네. 벨부트기 한 거. 벨부트기 한 거 여기다 심었거든요. 튼 것도 있고 안 튼 것도 있고. 이것이 이제 커야 돼. 다 색이 들어있는 것들이에요. 이게 다 들어있죠. 다, 다 들어있어요. 이것도 보세요. 복륜으로 들어있는지 뭔지 지금 들어있어요. 이것도 서반입니다. 서반이에요. 서반. 가만있어요. 요거, 요, 요거는 유일하게 제가 요 노란 거, 요 노란 거, 요거, 요거 지금 보이는 거, 이거는 생강태기 제가 성공한 사례입니다. 그전에도 생강태기 한번 성공을 했어요. 근데 환경이 안 좋으니까 베란다 후끈후끈한 데다 놓고 조그만한 놓았더니 조그만하게 크다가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산으로 가져왔어요. 이것도 서반 같아요. 자, 이거 호피 보세요. 호피. 호피 이것도 계속 잘 크질 못하고, 그래서 제가 아파트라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갖다 심어놨어요. 다 아시겠지만은 작년 겨울에 내가 시, 시운전을 다 했습니다. 겨울을 지나더라고. 영하 십팔 도가도. 서울이, 서울인지 다 아시죠? 이것도 호피예요.
이것도 서반입니다. 서반. 아, 생강 튼 거 이거 잘 커야 할 텐데. 생강 태우기는 배불 태우기 아주 어려워요. 밸브 태우기가. 근데 튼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만 해가지고 죽어버리더라고요. 맨날 거기다 붙어 있을 수도 없고, 크다가 죽어버리니까 내가 여기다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자, 이거 뭐가 보이죠? 다 끝에 다 뭐가 들어있는 것들이에요 지금. 자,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요거 좀 큰 거, 큰 것도 같고, 자, 요것도 요, 요 지금 보이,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요것도 까랑까랑하니 까닥지처럼 뭐가 들어있어요. 커보면 알아요. 색이 들어있죠, 이쪽. 어, 잘 안 보이네, 이쪽. 제가 한 군데를 더 내가 찾아봐야 되는데, 자, 들어있어요, 다. 여기서 제가 올 여름을 지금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것도 지금 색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이게. 예, 퇴촉, 퇴촉에 비슷한 거 제가 여기다가 띄운 거예요. 다 이게 그냥 이게 맹명품, 예, 민출런이 아닙니다. 예, 태국선 이것도, 예, 자마가 하나 있는 거 퇴초 여기다 한번 옮겨봤어요. 실험용으로. 태국선 저, 저, 집에 한, 한 예닐곱 분 있어요, 있기는. 아, 땀나. 근데 여기 한번 해봤습니다. 또 위에 또 찾으러 한번 가봐야 돼요. 지금 한참 헤맸네. 여기다, 여기다 놓고 참 했네. 아, 여기를 찾았어. 어, 이제 찾았어요. 어, 여기를 한참 헤맸네. 참 못 찾고. 자, 여기다도 이렇게 지금 심어 놨습니다. 손 타면 그만이에요. 얘가 옛날에 막 위에서 밭, 밭농사하고 또 딸기 심고 해가지고 저 딸기가 없이 하는데 딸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딸기 그거 수확으로 와, 오면은 또, 아, 여기를 이렇게 찾니라고 여기다도 이렇게 찾았구나. 아, 아, 오늘 제가 세 군데 찾았네. 이걸 맨 마지막에 찾은 거 굉장히 좀 헤맸어요. 녹음이 다 우거져 가지고 찾질 못해 가지고. 자, 오늘이 일요일인데 날씨 참 좋네요.
어, 오늘 일요일입니다. 저희 시청자가 어, 중동 국가에 굉장히 많습니다. 아랍 국가. 그래서 제가 살람 마리콩 했습니다. 살람 마리콩, 마리콩 살람 했습니다. 어, Beautiful Sunday, this is Seoul Korea. 자, 오늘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면서 에, 산상 재배한 거 에, 한번 점검차 확인차 와봤습니다. 작년 겨울에 제가 지금 실험을 이미 마쳤어요. 영하 십팔 도가 더 서울에서 난초가 안 죽고 산다는 것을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 묻어놨습니다. 예, 올 가을 지나서 제가 올 겨울을 또 한번 예, 여기서 실험, 실험용으로 한번 예, 제가 예, 겨울을 한번 예, 보내, 보내려고 합니다. 저 난초 사랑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